네, 제가 하겠습니다. 인수분해 할 수 있는 건 인수분해 하시고요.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면서 뒤에 있는 걸 역수로 바꿔서 약분하면서 계산을 할 거죠. 그러면은 여기 왼쪽 분자부터 갑시다. 분자. 인수분해가 a로 묶이죠. A로 묶으면은 a-6이 되고요. 요건 인수분해가 a 플러스 2 그리고 a-1 이렇게 인수분해 되네요. 곱하기 스르뿅. 여기도 분자 볼까? A 플러스 2, a 플러스 3인가? 그래서 a 플러스 2 그리고 a 플러스 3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요. 분모는 지금 a 플러스 1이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뭐야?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일단은 자리를 바꾸자. 밑에는 위로 뭐가 올라가? A 빼기 1이 올라가고 아래로 요거 인수분해 하면서 데리고 올까? 6, 3, 18 a 마이너스 6 그리고 a 플러스 3 이렇게 되죠.
A 마이너스 A 플러스 3
뭔가 당연히 될 수밖에 없었겠죠.
약분된
안 되는 형태가 아니겠지. A 이렇게 약분되고 그 다음에 뭐야?
A 마이너스 6 A 마이너스
요거랑 요거랑 사라지고 요거랑 요거랑 사라지고 남는 건 뭐야?
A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랑 A.
A 플러스 1분의 A가 남죠. A 플러스 1분의 A 이렇게 남는다.